네, 안녕하십니까. 이수페타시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죠? 또 윗꼬리 달리니 또 이거 여기서 고점 만들고 또 하락하는 거 아닌가, 또 이런 싸늘한 그런 두려움 같은 게 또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분봉을 보니까요, 일단은 하락을 했긴 했는데 거래량이 줄었습니다. 거래량이 이렇게 줄면서 하락을 한 거죠. 자, 거래량 지표 보시면 줄었죠. OBV도 데드가 났죠. 이때 딱 데드가 났죠. 네. 거래량이 줄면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일종의 이제 그거죠. 이때 매수한 분들 대부분 이쪽에서 많이 매수를 했겠죠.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일부는 팔긴 팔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쪽에서 들어온 분들의 매도량이 안 판 분들의 매도량보다는 훨씬 더 적다. 즉 거래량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한 200만 주, 300만 주가 들어왔다. 그러면 대략 한 50만 주 나간 거고 250만 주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사실상 그 윗꼬리는 별 의미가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만약에 늘었으면 완전 단기 차익을 노리고 다 빼버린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지만요. 자, 오늘 거래량이 한 500만 주? 그 정도 하면 될 겁니다. 아마. 그렇죠? 570만 주. 어제가 450만 주죠. 자, 그러면 보시면 여기서 이제 거의 1000만 주를 매수를 했는데요. 막판에 판 물량이 굉장히 많았다. 그러면 좀 안 좋게 볼 수가 있겠지만 생각보다는 거래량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1000만 주라고 치면 뭐 매수 매도를 해서 만들어진 거래량이겠지만, 예를 들어서 순수하게 한 500만 주, 600만 주 정도 샀는데 나간 물량은 한 50만 주밖에 안 된다. 그래서 저는 윗꼬리는 별 의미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외국인들이 금일 많이 샀긴 했는데 내일 또 과감하게 올릴 수 있겠느냐? 저는 이제 그렇지는 못할 것이다. 그래서 내일은 자, 짧은 음봉에 아니면 양봉에 여기 라인하고 여기 라인 정도 내에서 음봉이든 양봉이든 짧게 만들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마 아랫꼬리 좀 달고 윗꼬리 살짝 만들고 윗꼬리 살짝 만들고 아랫꼬리 좀 달고 이런 식으로 캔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대신에 이제 최고가는 뚫지는 못할 것이다. 그렇게 판단이 되네요. 네. 그래서 참 주식이 어렵죠. 왜냐면 다 저희 같은 마음을 가진 게 아니기 때문이죠. 지금 오로지 한결같은 마음은 외국인밖에 없는 거죠. 개인들은 뭐 수없이 많은 개인들이 있지만 외국인들처럼 그렇게 일관성 있게 매수 매도를 하지 못하는 거죠. 어떤 사람은 단기 차익 실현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또 장기로 가져가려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또 일단 뭐 아무튼 서로 마음이 맞지 않는 것이죠. 네. 그래서 주식이 어렵습니다. 이렇게. 자, 윗꼬리가 많다라는 것은 이제 개인들이 보통 손을 매수를 한 경우에 윗꼬리가 많이 생깁니다. 개인들이. 왜냐하면 개인들은 우직하지가 않기 때문이죠. 네. 사는 개인도 있지만 파는 개인도 있기 때문입니다. 금일 전체적으로 뭐 한 40몇만 주 매도한 걸로 보이는데요. 그러면 뭐 개인들이 다 매도를 했느냐? 매수한 개인도 있고 매도한 개인도 있는 것이죠. 대신에 이제 개인이 뭐 한 300만 주 들어왔다. 그러면 300, 그 중에 이제 180만 주, 170만 주는 사고 판 것이고, 120만 주, 130만 주는 그냥 매수하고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거래량이 있기 때문에, 거래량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 윗꼬리는 물량이 많지 않은 윗꼬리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대신에 이제 결국에는 이 수급은 외국인이 이 주가의 방향성을 외국인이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금일 꽤 많은 매수를 했기 때문에 내일도 뭐 이렇게 50만 주씩 매수를 해주지는 않을 것이다. 뭐 한 몇만 주 정도 그냥 찔끔 담든지 아니면 상황 봐서 개인이 또 들어오면 약간의 매도를 좀 할 수도 있다. 그래서 제가 예상했을 때는 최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하락은 시키지는 못할 것이다. 그래서 아랫꼬리 좀 달고 윗꼬리 다는 약간 두꺼운, 약간 완전 도지형 말고요. 약간 그 몸통이 있는 윗꼬리 아랫꼬리 음봉이나 양봉, 갭상승을 하면 음봉이 될 것이고 갭상승이 아닌 상태에서 밑에서 올라가면 양봉이 될 것이고 그런 식으로 짧은 윗꼬리 아랫꼬리를 만들고 마감을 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시간이 좀 어중간하네요. 7분. 자, 고영을 볼까요? 어차피. 자, 고영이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죠. 완전 장대 양봉은 아니지만 11평이 이제 이렇게 살아나면서 어느 정도 양봉을 만들었죠. 그 가격이 61이평. 자, 61이평이 핵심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올라왔을까요? 자, 어제 61이평이 15,045원, 금일이 15,042원. 어제 그제가 15,049원. 49, 45, 42. 3일 연속 줄어들었네요. 내일도 가겠습니다. 내일도 한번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좀 세게 갈 수도 있고요. 예. 여기서 61평이 이렇게 거의 3일 연속 줄어들었다는 것은 이제 61평의 수명이 있는 거죠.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면 61평의 저점은요, 캔들의 저점이 아니고 여기가 저점일 수가 있다. 즉, 이 캔들을 무시하시고요. 여기가 그냥 전체적으로 나중에 상승을 할 때 저점이 되는 캔들이다. 61평 라인에서 봤을 때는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61평이 만약에 여기서 상승을 해주면 내일 만약에 여기서 이제 올라가서 지난 61이평의 캔들인 여기 보시면 종가가 15,550원입니다. 15,550원을 돌파를 해주면요. 그러면 61이평이 상승한다는 것이고, 그러면 꽤 많은 상승이 있을 수가 있다. 뭐 제가 뭐 기대를 드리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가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윗 공간이 비었을 때, 천공일 때 61이평이 돌아서면서 갑자기 장대 양봉이 나오는 경우가 한 번씩 있습니다. 그건 세력이 사는 거죠. 결국에는. 세력이 물려있는 라인이기 때문이죠. 자, 고영은 글쎄요. 내일 저는 하락을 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무조건 듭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보시면 61이평을 돌파했죠. 그래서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올라갔을 때 기존에 이제 물렸던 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사실 그게 더 관건입니다. 팔아야 되는지 아니면 추세를 또 살펴봐야 되는지 그게 관건이죠. 여기처럼 이렇게 올렸다가 또 빼는 또 그런 상황이 또 있을 수 있나, 그런 것들을 오히려 고민을 해야 되겠죠. 제가 고영을 엊그제 매수를 한번 해볼까 했는데 이수페타시스의 흐름이 너무 좋아서 저는 오히려 이수페타시스를 더 담았습니다. 네. 선택은 옳았지만, 네. 아무튼 고영의 이런 모습은 제가 예상을 했지만 과연 내일 61이평을 완전히 돌리면서 양봉이 나왔을 때 어떤 식으로 내가 판단을 해야 되는지 그거는 또 내일 확인을 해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주식이. 네. 그래도 이렇게 안정권에 들어가면 욕심을 좀 버리고 그냥 무조건 끝까지, 머리 끝까지 올라가는 상황만 판단할 것이 아니고 머리 끝까지 올라간 이후에 이제 어깨 정도에서 판다고 생각을 하고 대응하면 되는데, 이렇게 이제 고영처럼 마이너스인 상태에는 내 가격까지 올라와도 불안한 거죠. 결국에는 불안한 거죠. 네, 그래서 주식은 매수를 잘해야만 합니다. 매수를 잘 해야만 합니다.
자, 한 김에 동아ST 제가 말씀드린 대로 분할 매수 가능한 그런 상태의 주식이었죠. 그리고 이오테크닉스 저는 이제 팔고, 네, 팔았습니다. 네. 단기로 그냥 정리했고요. 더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횡보할 수도 있고, 저는 약간의 횡보를 좀 생각을 해서 일단은 던졌고요. 네. 제가 SK바이오팜은 좀 횡보를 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하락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요 정도만 살펴보도록 하죠. 네. 요 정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앱지스는 저는 갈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이수앱지스는요. 61평이 올라가서 지금 잘 대응을 해주고 있고, 지금 0.91% 하락은 별로 큰 의미는 없을 것 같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뭐 여러 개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 일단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이수페타시스였고 나머지 고영, 나머지는 그냥 참고만 하십시오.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